여러분, 동작 대 상태를 나타내는 단어 한번 비교 한번 해볼게요. 자, 내가 요즘 좀 골프에 관심이 있어서 골프를 한번 쳐보려고 해. 쳐보려고 생각 중이야. 어떻게 할까요? I'm thinking about taking up golf. I'm thinking about taking up golf. 자, 여기서 여러분 I'm thinking 이라고 be plus ing 쓸 때는 뒤쪽에 내가 take up이 이렇게 좀 그런 스포츠 같은 걸 시도해 보는 걸 take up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taking up golf 이렇게 얘기해서 내가 골프를 해보는 거, 그런 동작을 해보는 걸 생각 중이야 이렇게 얘기할 때는 I'm thinking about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괜찮습니다. 자, 근데 요것도 한번 볼게요. 자, 내 생각에 골프는 좋은 스포츠야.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I think golf is a great sport. I think golf is a great sport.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거든요. 자, 뒤에 거의 차이는 뒤에는 그냥 일반적인 사실에 대해서 여러분의 의견을 그냥 얘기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럴 때는 여러분이 골프가 그냥 좋은 스포츠다 이렇게 어떤 상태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요때는 I am thinking이라고 얘기하시면 좀 이상해요. 예, 그래서 I'm thinking about 요때는 뒤에 동작이 나오는 게 좋고 그리고 그냥 일반적인 사실에 대해서 내 생각이 그래요 이렇게 얘기할 때는 I think라고 현재형을 쓰셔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 두 개 비교해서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나는 요즘에 골프를 하는 걸 좀 생각 중이야. 해볼까요? 자, I'm thinking about taking up golf. 자, 그리고 내 생각에 골프는 되게 멋진 스포츠야. 해볼까요? I think golf is a great sport. 자, 그렇게 해서 어떨 때 내가 ing 쓰고 어떨 때 그냥 현재형 써야 되는지 한번 구분해 보셔도 좋겠죠.